자, 여기서 스탑. 죽였죠? 유하. 오늘 제가 궁니르 십오 일짜리를 얻어서 바로 레벨업 시키고. 잠깐만, 레벨업 되냐? 오반인데? 오케이, 오 강 만들고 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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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 만들어주고요. 색상은 자, 오, 야, 이거 뭐냐? 우와, 이쁘다. 초록색, 빨간색, 보라색, 검은, 오, 야, 검은색도 이쁘다. 검은색, 주황색. 오, 나쁘지 않아요. 나쁘지 않아요. 일반 속도 백구십사 점 구, 부스터 속도 이백칠십일 점 일. 네.
Holding on to what I know, to everything I've learned, but it's really fabricated. What is wrong? What is my problem? Maybe to get out of this world that I created. Fighting storms and so where I
내 기억으로는 피씨카트에서도 궁니르가 이렇게 차가 안 변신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
someone else.
어, 와, 뒤에는 짧아서 좋아요.
Like I don't know myself.
근데 저 앞에 갑자기 양옆에 생기니까 뭔가 신경 쓰여. 드리프트 할 때마다.
I don't want to live this way.
저 앞에, 앞에 뿔이
I don't wanna keep on
너무 저렇게 우람하게 있으니까
drowning in my head, I'm losing my nerve. And if you could know, yeah, if I could show,
신경 쓰일 수밖에 없어요.
I don't wanna keep on living this life so
나쁘진 않은데? 그래도 흑기사보다는 작다. 어, 이 정도면 선녀다. 흑기사 때 생각하면은 조금 그런데 이 정도면 선녀다. 야, 저령셰퍼보다 살짝 더 기네. 뒤에가 짧고.
And I've been chilling, watching the ocean with you. Baby, up with a slow
아, 맞아. 저기서 하나 더 모았어야 되는데 깜빡했다.
problems when people change, but not us.
아유, 씨.
We just chilling, kicking it,
뭐 그래도 안 따라온, 못 따라오는데? 어딨지?
to the skin in the mall soon. I know she got The good vibes when seasons change, but we're the same. Even if I lost all my money, the zero runs deep, honey. And I don't need to speak a single word, 'cause you got me holding, holding. Even if my jokes aren't funny, my tongue tied up on it. And I don't need to speak a single word, 'cause you got me holding, holding.
아우, 피씨카트에선 여기서 박아도 감속 따윈 없는데 모바일 카트는 확실히 더 어려운 것 같아. 그래도 여기 구간은 진짜 편한 것 같아요. 아, 맞아. 하나 써도 됐었었지, 부스터를. 오, 대회맵 좋아요. 확실히 선녀 풀펫이 빠르긴 빠르구만. 오, 너무 빨라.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? 사이버버스터 살까요? 아니면 좀 더 좋은 보에서 유니버셜 마라톤 쓸까요? 어차피 그 텀이 길기 때문에 사이버버스트랑 그 유니버셜 마라톤의 실버기어 텀이 길기 때문에 어 저는 둘 다 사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봐요. 왜냐하면 시대적으로나 봐도 무과금 차량은 아이씨, 큰일났네. 다 꼬였네 빌드가. 앞에가 너무 길어, 길면 이게 문제예요.
어, 몸싸움 나쁘지 않은데 근데? 생각보다? 자, 여기서 스탑. 죽였죠? 자, 쭉 가다가 한 이쯤 오겠죠? 스탑. 한 명 막혔죠? 빨리 가세요. 아, 잠깐만. 앞에, 앞에, 앞에 너무 길어. 탄력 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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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쫙 주고요. <laughs> 오늘 이렇게 궁니르를 알아보았는데요. 요 앞에 있는 요, 요 뾰족한 거 요것만 없으면 진짜 소과금 유저들한테 개꿀 차량일 수도 있었는데, 아, 요 뿔 어떻게 못 떼나? <laughs> 뿔 좀 뗐으면 좋겠는데, 그러면 진짜 리얼 개꿀 같은데. 다른 건 진짜 다 좋았어요. 대신에 요 뿔, 요 뿔 하나 때문에 장점들이 전부 다 가려지는, 그리고 부스터 쓸 때 이 뿔이 좌우로 요렇게 딱 열려가지고 차가 갑자기 또 커져요. 좌우로. 안 좋은 평을 낼 수밖에 없었던 그런 카트였던 것 같아요. 이거는 저의 개인적인 의견입니다. 참고만 해주시길 바랄게요. 그럼 저는 이만 유바.